아, 네 성격이랑 내 성격이랑 다르면 좀 맞춰서 해라. 무슨 씨. 아, 말을 아무리 좋게 할래도 니는 못하겠다 진짜.
뭐 언제는 말 예쁘겠나?
머리가 나쁘면 남 시키라니까. 돈 벌어온다 애가 왜 고생하는데 평생 고생만 해봐서 그러냐? 잘못했다 해라.
미안하다, 잘못했다.
앞으로 그러지 않겠다 해라.
앞으로 그러지 않겠습니다.
그래. 무슨 네가 할 말이 있어서 주저리주저리 떠드는데.
그러면 내가 이것 때문에 오빠 난 도저히 뭐 오빠가 고생을 하고 뭐고 다 떠나서 난 오빠한테 더 이상 욕 못 듣겠으니까 그냥 이혼하자 하면 할 거야.
어.
확실하나?
어.
그 말에 책임질 수 있어?
난 그런 사람이랑 안 살고 싶다니까. 잘 사는 기준이 저는 명확했어요. 그냥 돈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. 그렇게 할 수 있는데.
오빠는 오빠가 잘 살기 위해서 그렇게 힘들어도 고생을 하는 거잖아.
개 싫다 진짜 이딴 행동하는 거.
이딴 행동이 아니라 왜 나는 오빠 말을 듣고 싶어서 하는 건데 왜 그렇게 받아들이는데?
아 진짜 뭐 토 나올라 한다 진짜. 근데 미안한데 진짜 토 나올라고 한다 진짜.
아 그러니까 왜 그렇게 받아들이냐고.
그래서 경제적으로 지금 아내는 본인을 제대로 대접해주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건가요?
대접해주기보단 와이프한테 바랬던 게 딱 하나였어요. 강단 있는 엄마가 돼주길 바란다.
강단 있어지고 현실적이고 직설적인 거는 정주원이지 이유빈이 아니란 말이지.
그치?
제가 사람으로서 이제 이렇게 대우받는 거 이런 부분에서는 남편이 더 이렇게 깎으니까 자존감도 더 낮아지는 것 같아요.
나는 노력을 했는데 니는 뭐 했냐니까. 네가 무슨 노력을 그렇게 했냐고.
아 내가 무슨 노력을 해야 되는데.
거봐, 그럼 네 능력 부재지. 맨날 애 보는 게 힘들고 맨날 밥하는 것도 힘들고.
내가 힘들어서 좌절을 하고 어떻게든 그건 내가 알아서 하는 거 아니야?
야, 그럼 네 혼자 살아야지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Where it's gonna lead us, I don't know yet.
이혼을 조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면서 조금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기도 하고 그냥 이혼을 한다라는 이유가 아니라 뭐 이런 과정 속에서 조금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조금 많이 심적으로도 부담이 됐고 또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고민을 많이 했나 보네.
어. 너무
왜냐면 이번이 제일 힘들 거야 아마. 시청자들한테 좀 많이 좀 이렇게 비난도 받고.
근데 시청자들 시청자들인데 그 와이프의 그 어떤 격변에 되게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.
그래, 맞아. 아내가 뭐 결혼 생활에 사실 크게 행복하지 않다고 하니까 그게 참 쇼킹한 얘기지.
유빈 씨 선택이 제일 궁금한 거잖아요, 지금 일단은.
맞아, 제일 궁금하지.
아, 내 눈을 알 수가 없다.
아니 불안하지?
Why in the world would you ask that question? It's like you don't trust yourself. Live in the present and savor the moment. Even a minute aids your health.
오늘까지도 뭐 결혼을 선택하는 게 맞는 건지 이혼이 또 더 행복한 선택일지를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.